오렌지 톡톡톡 트로피카나 오렌지 톡톡.
그리고 게스트분들 모셔야겠죠.
아, 우리 또 기다리고 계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laughs> 지금 계속 기다리고 계세요, 저기서.
에, 오늘 주인공 로이설이 아니죠? 자, 굉장히 또, 에, 방지 정말.
이게 너 정도는 훨씬 좋은 남자 얼마든지 사귈 수 있잖니.
오랫동안 기다려갖고 뭔지 알지? 너무 오래 기다리면 저기서 기- 여, 솔직히 여기 바깥에 나가 있는 것도 아니고 여기서 있는데 계속 있는데 오줌 마려워. 하도 기다리니까 오줌 마려워. 뭔지 알지?
아,
옛날에 숨바꼭질 할 때 괜히 괜히 오줌 마려워.
어,
났어요.
Yo, bam, bam. Yo, 로이조.
어, 어, 가봐!
Yo, 모르죠? 로이조.
봄 그리고 지고
Yo. That's right. 무삭 재즈.
훨씬 더 꿀샤 나이트.
Yo, 거기서 내가, yo, you know, 거기서 내가 만약 욕을 하면 거기 욕도 나올 수도 있지만 거기 삐처리.
어우. 어우, 들이오죠. 라이브 공중파도 굉장히 튀어나오면서 스무스하게 방송하고 있죠?
Yo, that's, yeah, that's right, man.
있죠?
Yo, 아파트도 주고 집도 주고 바지는 이게 뭔데?
아, 바지 방송하게는 바지 디스캐러스 나이스 클래스.
빠꾸가 났어, man. 빠꾸스. Yo.
예.
여기는 이 방송 어떻게 시작했어요?
굶어 죽기 직전에 살아봐야겠다.
그렇죠. 그럼 여기, 여기는, 여기는.
혼자서는 안 되는데.
어, 저는 초반엔 섹시?
예.
아.
아우.
난 예술이야. 난 예술이야.
뭐, 그, 뭐, 그러면 뭐, 똥구 팬티 입고 막 그렇게 해갖고 괜히 사람들 관심 끌려고 뭔지 알지?
댄스.
똥구. 야. 화장실 앞에 까는 발깔이 있어.
어. JTBC 워너비 형님께서도 엘오엘결을.
또 후원해 주셨어요.
예.
어, 그럼 그게 얼마에 들어온 거예요?
어, 저, 어, 만원.
얼마예요?
만원이지, 만원?
와, 원만 원.
예. 원.
아니, 그걸 왜 주세요? 그 주, 그거 주시지 말고, 돈 주면은 나중에 후회한다니까. 점심 먹으러 갔는데, 뭐가 이만 삼천 원인데 딱 봤을 때 만 삼천 원밖에 없으면 거기서 후회한다고. 내가, 에, 어차피 그 로이조 자식한테 내가 왜 만 원을 줬지?
아, 진짜 현실적이야.
괜히 내가 필 받았고 만 원 주고, 아, 이설이 만약에 똥구 팬티 입었으면 내가 만 원 줄 가치를 했는데, 만 원 괜히 줬어. 이렇게 된다고.
너무 잘하셔가지고.
야,
아, 괜찮아. 로이, 그래, 이게 미국 이름이네?
아, 로이조.
미국에서 사셨나요?
아, 저 샌프란시스코에서 삼 년 정도 아니고, 달동네에서 이십 년.
어, 그래요? 아, 달동네에서, 그럼, 그럼.
예. 한 번도 외국 나온 적 없어요.
어.
가본 적도 없어요.
저 연예인 누구 닮은 사람 없습니까?
앞을 봐봐. 보여드려.
봄봄봄.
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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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봄이 왔네요.
봄봄봄.
누구냐?
봄봄봄 봄이 왔네요. 우리가.
아!
<laughs>
난쟁이! 난쟁스!